안녕하세요. 한국척수장애인협회 이승일입니다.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네, 이승일 씨랑 같이 살고 있는 백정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지금 우리가 나와 있는 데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인데요. 여기서 문화비축기지로 갈 겁니다. 교통약자 이동 경로를 이 안내판에, 종합 안내판에 표기를 해놓은 거는 어, 흔치 않은 것 같고요. 이거는 도움이 아주 많이 되는데요.
저 길이 왼쪽 오른쪽 두 군데인데 아까 안내도상 오른쪽으로 가라고 그, 어, 안내가 되어 있어서 저희 오른쪽으로 따라서 이야기관 먼저 가볼까 합니다.
휠체어 높이가 딱 좋아서 보기가 아주 좋네요. 편안하고.
여기 너무 예쁘다.
아, 언니들이 일로 왔네요. 여기가 제일 지금 여기서 공연을 보게 되면 굉장히 가까운 데서 편안하게 관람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가 삼 템프 원년이래요.
뭐 일단 저는 요 삼문 좀 패스하겠습니다.
여기에 경사로가 좀 설치가 돼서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접근은 가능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하늘에 이제 자연 조명을 받아서 저게 더 예뻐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기존의 다른 전시관과 좀 다르게 좀 신선한 느낌이 있었습니다.
공간은 훌륭하네. 공공시설 쪽에서는 뭐 꽤 잘 돼 있는 편이죠. 이 정도면. 차 한 잔 마시면서 피로를 싹 풀 수 있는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
문화비축기지에 오면 탱크 보는 거 말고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다고 합니다.
거기 어디예요?
어, 밤도깨비 야시장?
문화비축기지는 참 새로운 곳이고, 그리고 이 휠체어를 타고 본인이 이제 여기 오기도 굉장히 수월하고 주변에 이런 먹거리도 있고 이곳은 굉장히 유익하고 즐거운 장소인 것 같습니다.
전반적으로 경사라든지 턱을 없애는 걸 다 해놔서 장애 비장애인 다 상관없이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지트립 서울 관광.
다음에 또 봐요.